이제 조금 있으면 8월 추석, 예, 차례를 올려야 됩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될 수 있으면 상가집은 가지 마십시오. 꼭 가야 되면은 갔다 오셨거들랑 차례상에 그 제사, 그 차례상에 절하는 의식은 피하십시오. 하지 마십시오. 왜 그런가 하면은 상가집에 갔다 오면은 아버지 엄마 제사가 바로 돌아도 제사를 못 지낸다 그랬습니다. 그 차례상에 제사를 올리지 마십시오. 절을 하지 마시라는 뜻입니다. 참석은 하되 절은 하지 마셔야 됩니다. 그 기본 A입니다. 그래서 상가집에 갔다 오면은 차례상에나 그 한데, 어떤 분들은 내일 엄마 아버지 제사인데도 오늘 상가집에 갔다가 그대로 뭐 제사 지내는 분이 있는데, 이런 분들은 오히려 덕보다 실이 아주 큽니다. 꼭 참 그걸 참고해 주시고, 두 번째로 이거는 꼭 지키십시오. 이거는 정말 이거 꼭 지키셔야 될 문제입니다. 추석날 되면 아침에 차례를 지내고 나면 산소에 성묘를 갑니다. 성묘를 가실 때 제사상에 했던 음식을 갖고 가시는 분들이 왕왕 있습니다. 왕왕 계시는데 그것은 정말 하지 마십시오. 예를 들어 산 사람도 식사를 하시고 나서 반찬 남았는 거 다시 딱 해갖고 올리면 싫어하는데 그 조상님한테 하는 거 아닙니다. 그 제 조상님한테 갈 때 뭐 부침개나 뭐 예를 들어 조금 가져가시고 싶으면 제사상을 할 때 조금 더 해서 따로 제껴 놨다가 따로 딱 덜어 놨다가 그걸 그 성묘하러 갈 때 가져가셔서 성묘할 때 올려놓고 깨끗하게 차리고 절을 하시고 나면은 거기서 다 드시고 집으로 다시 가져오지 마십시오. 남은 음식. 그리고 산에 같은 데 가서 성묘를 가든지 이래 가서 음식상을 그 앞에 뭐 좀 차려놓고 절을 하고 하거들랑 처음에 드실 때 조금이라도 떼서 고신을 하십시오. 원래는 동서남북으로 고신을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 하고 나면은 그 음식을 먹으면은 뭐 걸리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산신에 충 맞는 경우도 거의 없습니다. 고신에 가는 거는 베푸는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그래 거기에 있는 뭐 미생물들이나 예를 들어서 뭐 개미라든지 이런 그것도 그것을 먹기 때문에 그것도 일종의 베푼다는 뜻으로 그래 합니다. 그래서 절대 차례상에 그 하셨던 음식을 다시 가져가는 거는 그 산에 그 성묘 갈 때 가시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. 성묘할 때 음식을 가지고 가고 싶고, 엄마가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살아생전에 뭐 문어를 좋아했다라면은 문어 같은 걸 따로 한 마리 딱 해놨다 준비해놨다가 깨끗이 가지고 가십시오. 가져가서 그 상을 차리고 절을 하시고 나서는 그대로 다 드시고 또 옷집으로 갖고 오지는 마십시오. 혹시 조금 남으면 깨끗한데 어디 요래 파갖고 흙에 같은 데 묻어버리고 오십시오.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